과자를 먹지 말고 사료.
어어, 야. 시드니에 같이 왔네, 아빠하고. 어? <laughs> 이제 차 타고 우리 놀러 갈 준비 됐어? 응? 페더데일 시드니 와일드 파크에 도착. 새 어딨어, 서희야? 새. 어, 새 거기 있어?
왈라비 이거 똥이야?
사료, 사료. 나왔어, <laughs> 왈라비. 얘 지금 뭐 주는 줄 알고 나온 것 같아.
저 먹는 거 아닌데.
<laughs> 서희야, 서희야, 여기 봐봐.
쓰담쓰담.
여기, 여기. 여기 봐봐, 서희야, 여기, 여기.
사료 먹는다. 사료 먹는다.
왈라비야, 왈라비.
내가 못 가게 먹.
<laughs> 얘 머리. Red-necked pademelon. 안녕. <laughs> 안녕하고 있어. 아, 목적이 좀 빨간 거 보니까 이게 redneck 그 왈라비 종류인지 모르겠지만 이름이 그거 같다.
응.
얘네 이름이 red-necked pade, pademelon인가 그러네. 왈라비 종류인 것 같아. <laughs> 만지고 싶은가 봐서. <laughs> 소, 어.
만지지 마지마, 만지지
<laughs> 먹는다. <laughs>
나뭇잎 안 먹잖아, 이거.
아, 먹는다, 이상하다. 얘가 웃긴.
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.
오, 나 목이 탔어.
줬어?
네.
<laughs> 안 먹었어? <laughs> 안 먹었대. <laughs> 응. <laughs>
냠냠 먹었어?
만지고 싶어.
예!
<laughs> 서연이가 이제 방법을 찾았네. 어? <laughs> 서우 좋아해. <laughs> 앙! <laughs> 오케이.
And I'll pop that in a bag for you guys. That's everything. Have a lovely day.
Thank you. 어, 안녕. <laughs> 안녕. <laughs> 아니, 뒤에서 안녕만 하고 가면 어떡해. 뒤돌아본다. <laughs>
먹는다.
사료 줍기에 여념이 없는 서윤이. 사료가 아 솔드 아웃이 돼가지고
왜 안 먹니?
너무 많이 먹어서 그닥 먹고 싶지 않나? <laughs>
어머, 아, 귀여워. 너무 많이 줬어.
잘 먹어? 응?
잘, 엄청 잘 먹어.
일로 와봐, 서우야. 근데 하얀색이니까
응.
그 완전 생쥐 같다.
<laughs> 어, 그치. 약간 큰 생쥐, 그치? <laughs> 근데 얘네가 쥐과 맞을 거야.
난 생쥐 같지 않은데? 난 고양이 같은데?
그래?
내 거야.
안녕해, 안녕. 아니, 아니야. <laughs> 아니죠. 동물을 보고 안녕 그래야지. 어, 저 나왔어.
뭐야?
저기서 나왔어.
어, 아빠 여기.
동물엔 관심 없고 올라가는 데만 관심 있는 서우. <laughs> 서우는 이제 유모차 행으로 가야 될 듯 하다.
야, 잘해!
음유였어.
네, 손이 없는데? 손 날개 있어. 네, 캥거루 온다.
서우 안 오는데? <laughs>
어머, 어머,
나온다.
어머, 어머, 어머.
서우야.
거기 뭐 있는지 아나 보다.
아, 어.
어머,
냄새 났네.
어머, 어머, 어, 어머야.
아, 먹으려고.
그 과자 있는 걸 안 해.
음.
<laughs>
야,
아, 어, 신발, 신발.
사자를 먹어야지. 과자를 먹지 말고 사자.
어, 어, 야.
어머, 어머, 어머. 깜짝이야. 어우야, 신발 만지면 어떡해.
야, 잘 옮겨, 빨리, 옮겨, 빨리.
어머머머. 그 과자 냄새 맡나 보다, 얘가. 과자.
제가
응.
아기는 안 무서워네.
어,
어, 어.
아, 어떡해. 기회가 없는데. 어, 밟을까 봐 무서워서.
<laughs> <laughs> 어, 들어가면 안 돼, 서인아.
들어가면 안 돼, 들어가면 안 돼.
아, 학생들 엄청 많다. 어? 학교에서 한꺼번에 놀러 왔나 봐. 얘네들. <laughs>
이게 물면 어떡해?
안 물어.
가까이 가면 나 이렇게 먹는 거 같아.
<laughs>
내 가방 안 물면 어떡해요?
자, 웃긴 게 새가 이 안에도 있고 저 위에도 있다? 그늘 <laughs> 저기 위에. 아니, 그러니까 밖으로 나와 있는 애들도 있다니까. <laughs> 시원하게 잘 보고 갑니다.